지난번에 깨달라고 했던 것도 못했는데 과연 이거는 깰 수 있을지. 슈퍼마리오 쓰리네요. 뭐야? 어, 바닥에 물고기가 있었군. 다시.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터뜨릴 수는 있거든요? 의미가 있나? 어? 안 죽어? 아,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고 내려가지고 쟤를 올려보내. 아, 못 올라가? 하... 왜 못 올라가? 힘 좀 내봐. 아, 쟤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여건가? 이러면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 그렇지. P 스위치. P 스위치. 아, 이거 밟고 들어가라는 건가? 그런가 봐요. 아, 이거 걸쳐놓을 수 없나? 걸쳐놓으면 딱인데. 아, 걸쳐놓으면 딱이거든요? 아, 아, 걸쳐놓을 수가 없네, 이거. 아, 괜찮아. 어, 좋아. 내가 올라갈 수 있나? 좋다. 잠깐만요. 의미가 없네? 제목이 뭐야, 이거? 아, 의미가 없네. 잠깐만. 음... 일단 다시 하죠.
일단 이것까지는 무조건 맞거든요? 피스위치를 꺼내는 것까지는 맞아. 이것까지는 무조건 맞는데, 아니 근데 꼬린 지점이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저기를 어떻게 가? 뭐지? 아, 씨. 아, 어렵다. 아, 씨. 어렵네. 이게, 이게 그 문을 들어갈 때 파워를 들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는데? 그럴 수가 없어, 근데. 문을 들어가려면은 얘를 어떻게 치워버리면은 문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 얘를 어떻게 치울까? 저거를 알아내야 될 것 같은데. 여 위에 이 대포가 없으면 파워를 들고 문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피문을. 근데 지금 현재는 그게 안 되거든요? 얘를 어떻게 없애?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돼. 아, 진짜 이, 이 사람 거 너무 어려워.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뭐 어쩌라는 거야? 이 공중에서 문을 들어갈 수가 있는 게 아니라서 밑에 뭔가 발판이 있어야 되거든요? 하... 이거 꿈쩍 안 하는데 저거? 절대 못 움직이는데 저거?
그래, 이렇게 밟히기나 하지. 아, 진짜. 그래, 폭탄을 어떻게든 떨궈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P 스위치를 터뜨리고 파워를 터뜨리고 P문을 들어가라는 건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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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되니, 요거. 응? 요거 어떻게 해야 되니? 어? 아, 방금 살짝 달랐죠? 그냥 다시 갈 수가 없는데? 아, 진짜 씨. 그래, 의미가 없는데? 잠깐만. 지금 뭐가 달랐냐면 지금 저 위에 있거든요, 쟤가? 근데 내가 다시 못 나가잖아. 그게 문제라는 거지. 여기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하... 풀리지 않는다. 풀리지 않네요. 아, 그러면 그냥 문을 들어갔다 나와야겠구나. 피문이 아니라 그냥 문을 들어갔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깨달았어.
깨달았을. 요거지, 요거. 요거지, 요거, 요거, 요거. 요거지. 요거지, 요거. 다시 근데 내가 돌아가려면은 엄청 빠르게 이 짓을 반복해야 된다고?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아, 내가 다시 이렇게 내려가 주는구나. 아! 좋아. 거의 된 것 같아요. 거의 된 것 같아. 거의 됐어, 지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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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거의 됐어. 이 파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가지고 내려가야 되나? 그걸 모르겠네. 아, 가지고 내려갈 수가 없는데? 버려. 버리죠. 일단 버리고 여기서 얘를 여기다가 살려놔. 빨간 거북이는 이 떨어지질 않아요. 지가 있는 세상이 전부라 바깥 세상을 구경하지 않아, 쟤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발판을 가동시켜. 그럼 폭탄이 나오겠지? 아, 쉣. 던져! 그렇지. 아, 내가 여기에 있어야 되는구나. 끝났네요. 쟤가 올까봐 옆으로 갔거든요? 늦었어. 아, 어디 가니? 클리어 타임 늦어지게. 젠장. 아, 나. 끝났어요, 이제.
가라. 폭탄 내놓고. 빠샤. 빵. 예. Yeah. 좋아요. 하나 해결했습니다.